はい。こんにちは、안녕하세요。監督をしました是枝です。えー、今日はあのね、本当にたくさんあの集まっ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公開が始まって、えー、まだよっかめかな、初めての週末で、えー、この作品を選んでいただいて劇場に駆けつけてくれた皆さんに本当に感謝してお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えー、ちょうどいちねんまえですが、ここに集まったキャストだけではなくて、もう本当にひゃくにんを超えるスタッフたちと一緒に、えー、一生懸命作った作品ですので、えー、気に入っていただけたら嬉しいです。えー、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감독을 맡은 고레에다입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줘서, 어, 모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개봉 후 첫 주말인데요. 이 작품을 골라서 영화관에 와주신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 년 전에 여기 모여 계신 배우분들뿐만 아니라 백 명 이상의 스태프과 정말 열심히 만든 작품입니다. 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송강호입니다. 예. 아, 글쎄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삼 년 전에 기생충이라는 영화로 여러분들께 이, 이 자리에서 인사드린 게 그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 짧지 않는 시간 동안, 어, 참 힘든 시간들 많이 보냈죠, 우리가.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이 늘 아쉬웠는데 드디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극장도 와주시고 저희 영화도 찾아주시고 또 뭐 한국 영화 앞으로 계속 좋은 다양한 영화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성원 보내주시면은 아, 이게 뭐 정말, 어, 우리에게 이제 뭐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이 영화를 보시고 진짜 조금 전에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인데 이렇게 거리에 탁 나가면 좀 늘 익숙한 거리도 좀 다르게 느껴지고, 예, 느낌이 또 다른 느낌이 들고 그런 영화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귀한 시간 내셨는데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영화로 기억에, 예, 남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이주연입니다. 네, 네. <laughs> 귀한 토요일 주말에 이렇게 저희 영화를 선택해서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뭐 아까도 그 말씀, 저희끼리 뭐 얘기 나눴는데 범죄도시가 천만이 넘었다더라. 아, 부럽다. 이러면서 <laughs> 대기실에서 뭐 얘기를 나누고 그랬는데요. 뭐 저희 영화도 네, 좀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좋은 감상을 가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재밌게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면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영 역 맡았던 아이유 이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아침부터 계속 무대 인사를 돌고 있는데 관마다 그 분위기가 조금씩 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뭐 종영시에도 들어가고 저희가 상영 전에도 들어가고 하고 있는데 오늘 이 관에서 뭔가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실 것 같은 그냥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좋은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나고 맛있는 저녁도 드시고 유난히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Gang Dong-Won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이렇게 막 함성을 지르시는 걸 들으니까 네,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몇 년 만인지. 어, 네, 다들 네, 이렇게 팬데믹 끝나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 이렇게 바로 극장에 또 찾아주셔서 네, 너무 큰 힘이 되고요. 네, 앞으로 다들 고생하신 만큼 좋은 일만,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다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말 오후 저희 영화 브로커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인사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